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기만 하면 아버지께 영광이 되게 하고 구원받게 하셨느니라. 로마서 오 장 육 절에 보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됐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이 축복을 여러분 다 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시편 구십일 편 십사 절 십육 절의 말씀을 통하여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눕니다. 이 세상을 살다 보면 왜 그렇게 불행한 일이 많습니까? 그러나 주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 가장 행복한 삶을 살게 해주시는 분이 모든 신들 중에 신이 되시고 주의 주가 되시고 크고 능하시고 하늘과 땅과 세계와 가운데 사람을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신지라 살게도 하고 죽게도 하고요, 높이기도 하고 낮추기도 하고요, 부하게도 하고 가난하게도 하시고 사람의 영혼을 천국에 올리기도 하고 음부에 내리기도 하는 절대 주권자 만왕의 왕 만주의 주 거룩하신 아버지가 생사화복을 딱 그분이 주장하기 때문에 얼마든지 하나님은 불행한 요소를 행복한 요소로 바꿀 수가 있고, 넘어진 사람을 일으켜 세울 수가 있고, 안 되는 사람을 되게 할 수가 있고, 여러분이요 정말 부정적인 사람을 긍정적인 사람으로 바꿀 수가 있고, 지옥 같은 환경을 천국으로 바꿀 수 있는 능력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가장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시편 구십일 편 오늘 본문은 극한 절망과 고통 가운데 처한 주님의 백성들이 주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놀라운 간증을 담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우리가 이 세상 사는 동안에 많은 어려움을 당하지만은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기만 하면 우리를 모든 어려움 가운데서 건져주신다는 겁니다. 주님의 이름을 알고 주님 뜻대로 살아가면 우리를 높여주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주 앞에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할 때면 하나님의 기도에 응답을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때 우리의 모든 수고를 만족해 하시고 장수의 복도 주시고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이 가장 행복한 삶으로 바꿔놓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 축복이 여러분 속에 오늘 크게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로 가장 행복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 줄 아세요? 내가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여러분의 건짐을 받을 수 있는 건져줄 자가 있다는 것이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고 하는 사실이지요. 오늘 십사 절입니다. 나를 사랑한 즉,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여러분 따라서 하십시다. 내가 크게 내가 너를 건지리라. 말만 들어도 여러분이요 기쁘고 즐겁기 짝이 없습니다. 우리가 일생을 살다 보면 때때로 큰 문제와 어려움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한치 앞을 내다볼 수가 없을 때가 있어요. 깊은 절망의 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러한 때에 우리가 주님을 믿고 의지하고 부르짖으면 주님이 우리를 건져주시겠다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다윗은요, 그의 지나온 날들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이렇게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 시편 사십 편 이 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걸음을 반석 위에 두셨도다. 그렇게 시편 사십 편 이 절에 말씀을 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저도요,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림 받은 적이 있었어요. 학창시절이었습니다. 대학교 때인데 친구들이 저희 아버님을 모낼 때 일손이 부족하니까 돕겠다고 여러 명이 왔어요. 그래서 저는 아버지 옆에서 못줄을 잡고, 그 다음에 우리 작은 아버지가 양쪽에 못줄을 잡고 한 거기 이십 명쯤 있는데 그 앞에서 내가 제일 어려운 자리니까 때론 거기 뱀도 나타나고 뚝 바로 밑에기 때문에 거기가 가시도 있고, 그래서 제가 거기에 헌신하는 마음으로 막 꽂고 막 하는데, 어? 갑작스럽게 어하 그러니까 못줄이 넘어갑니다. 어하 그러면 못줄이 넘어가서 신나게 하는데 아마 아버지도 작은 아버지도 아무도 몰랐던 것 같아요. 갑작스럽게 제가 어 그냥 술술술술 막 빠지는데 보니까 거기 마침 수렁이 있는 자리야. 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이 막 그냥 있는데 제가 속수무책으로 막 빠져들어갑니다. 갑작스럽게 여러분 제가 허리가 그냥 막 잠겨요. 가슴이 잠겨요. 그러니까 제 아버지가 얘야, 이 못줄을 잡아라. 그리고 여보게 우리 작은 아버지를 향하여 자 땡기자. 그래가지고요 제가요 그 못줄 붙잡고 그리고 언덕으로 올라와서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건짐을 받은 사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도 못 말립니다. 한번 빠졌다면 그냥 꼴깍 그냥 잠기고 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도 정말 경제적인 웅덩이가 빠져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누구 아무도 도움을 요청해도 도움을 줄 수 없는 그와 같은 경제적인 아주 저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 빠진 사람이 있다고요. 이젠 완전히 나는 끝났구나 하는 그러한 절망의 웅덩이에서 신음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닌 것입니다. 화목하던 가정에 문제가 생겨나서 큰 어려움이 다가와서 이젠 완전히 가장 파탄하고 그리고 절망의 운동에 빠져서 헤어날 수 없는 그와 같은 상태에서 괴로움을 몸부림을 칠 때가 한두 번 있냐 그 말이에요.
이는 엄청난 여러분이요 상황이죠. 그때마다 여러분 조물주 창조주 건져내시는 하나님의 여러분이요 주의 이름을 붙잡으세요. 제가 이제 못줄을 붙잡고 이제 아버님께서 저를 끌어올릴 때 제가 살할 수가 있었던 것처럼 생명줄 되시는 예수님을 붙잡으시라 그 말인 것입니다. 생명줄 되시는 성령님을 인정하시라 그 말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얼마든지 여러분은 살 수가 있다 그 말인 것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서 삼 장을 보면 포로로 끌려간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금신상 앞에 절하지 않는다고 하여 풀무불에 가서 딱 던짐을 받습니다. 그 던지기 전에 저들이 고백한 고백을 들어보세요. 다니엘서 삼 장 십칠 절 아니겠어요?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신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도 능히 건져내시겠거니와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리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건져내시는 분이라 그 말입니다. 하나님은 도탄에 빠진 백성들을 건지신다 그 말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불덩이에서도 건져내시고 당신의 손에서도 여러분 건져내신다 그 말입니다. 믿음대로 그들이 불덩이에서 건짐을 받아서 느부갓네살 왕 앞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그리고 찬양하며 간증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를 건져주시고 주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으로 주님을 사랑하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사랑하신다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헌신하는 분들 다 되실 때 하나님께서 저가 나를 사랑한 즉 건지리라 하신 것처럼 죄악에서 건져주십니다. 질병에서 건져주십니다. 죽음에서 건져주십니다. 저주에서 건져주십니다. 여러분이요 정말 망할 수밖에 없는 지옥 같은 관계에서 건져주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로 누가 가장 행복한 사람이에요? 원수의 목전 앞에서 가장 낮은 자리에서 죽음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여러분이요 이기고 벗어나게 만들어주셔서 높여주시는 그러한 분을 믿고 있다고 하는 것, 이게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고 하는 사실 아니겠어요? 십사 절입니다. 시편 구십일 편 십사 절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따라서 하십니다. 내가 너를 높여주리라. 할렐루야. 다윗이 이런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원수의 목전에서 그를 높이시고 상을 베풀어 주신 것에 대해서 고백하기를 시편 이십삼 편 오 절은 이렇게 말하지요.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할렐루야.
요셉이 꿈을 꾸고 난 다음 꿈을 얘기했다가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여러분 웅덩이에 빠뜨림을 받습니다. 그래서 죽이는 것도 아깝겠다 해서 큰형이 제의에 따라서 그 형들이 그 웅덩이에서 구출해가지고 저 아랍 노예로 팔아버립니다. 그 다음 노예로 가 있다가 모함을 받습니다. 포로 수용소입니다. 정치 감옥소입니다. 감옥에 딱 빠뜨림을 받습니다. 그래 하루아침에 형에게 미움받은 미움꾸러기 동생이 되었다가 그 다음 더 낮은 자리인 노예의 자리로 떨어졌다가 그 다음은 최악의 자리인 죄수의 자리로 떨어졌어요. 그런데 주님께서 어떻게 했어요? 요셉이가 죄를 어떻게 내가 득지하리까 하면서 그 유부녀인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도 이기고 내가 하나님 앞에 죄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니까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사랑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불러서 여러분 외국 나라에 애굽에 바로 왕이 있을 때 국무총리가 되는 그러한 높임 받는 자리로 들어가는 건데 요셉이가 행복합니까, 불행합니까? 어려워요, 제 설교가요. 요셉이가 처음에는 굉장히 어려웠다가 하나님의 이름을 알고 사랑하고 그래가지고 국무총리로 갔는데 여러분이 이게 행복한 거예요, 불행한 거예요? 그 빨리 얘기하셔야지요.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분들이요, 요셉이 같이 핍박받습니까? 요셉이 같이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이 있습니까? 요셉이 같이 미혹과 유혹을 받는 사람이 있습니까? 요셉이 같이 감옥에 갇혀서 정말 전혀 희망이 없는 것 같은 암울함이 있습니까? 걱정도 하지 마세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이름만 부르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도 높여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다니엘이 믿음을 지켰더니 포로로 끌려간 그 나라의 높은 재상이 되어서 총리 직분을 맡아 참으로 귀한 일을 다스리는 권한을 가지고 일하는 모습을 봅니다. 에스더를 보니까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갖은 모략을 다 씁니다. 그래서 그 장대를 높이 돌아서 그 하만이가 모략을 해가지고 모르드개를 잡아 죽이려고 했었을 때 여러분 어떻게 했어요? 그 억울함이 호소되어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하여 에스더를 통하여 또 에스더가 왕을 통하여 어떻게 됐나요? 나중에 오히려 하만이가 자기가 세운 장대 위에 목이 찔려 죽고, 모르드개와 여러분 기도했던 에스더의 모든 그 동족들은 모두 다 하나님이 높여주셔서, 임금이 높여주셔서 행복하게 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때때로 억울한 일이 다가와요. 이기지 않은 일들이 다가옵니다. 그때 주님만 믿고 의지하고 나가십시오. 믿음을 지키면 주님이 여러분을 높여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언제 주님이 우리를 높여주십니까? 성경은 말합니다. 내 이름을 안즉. 안다는 게 뭐예요? 여러분, 그 이름을 사용하시라 그 말입니다. 그 이름을 존경하라 그 말입니다. 그 이름에 여러분 정말로 존귀하게 생각하라 그 말입니다. 주님을 믿고 의지할 때, 주님의 이름을 높일 때 주님이 여러분을 있는 자리에서 높여주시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이름 일곱 가지 이름 아시지요? 하나님의 명함이라고 말하지요. 야훼 이레, 예비하신 하나님 높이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갈 길을 가르쳐 보여 훈계 지도하실 거예요. 여호와 라파, 야훼 라파, 치료하신 하나님, 그 이름을 자꾸만 부르세요. 하나님이 치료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야훼 샬롬, 평강의 하나님, 이름을 자꾸만 부르세요. 여러분 근심 걱정이 다 사라지고 평강과 기쁨과 소망과 사랑이 막 넘쳐날 거예요. 할렐루야. 야훼 로이, 로이, 목자가 되시는 하나님, 목자장 되시는 예수님, 정말로 나의 인생을 아름답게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세요 하면 그분께서 멋지게 푸른 초장으로 인도해 주실 거예요. 야훼 찌드겐느, 의가 되시는 하나님, 의로우신 하나님, 나에게도 이 불의가 판치지만 나에게 의를 이루어 주시고 공의가 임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야훼 삼마, 하나님이 없으신 곳이 안 계시다. 어디든지 그곳에 너 발 머무는 곳에 나도 너와 함께한다. 임마누엘의 축복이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하나님의 이름을 알면 하나님이 우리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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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여주시고, 여러분이요, 겸손한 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모든 영광을 돌리고자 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높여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원수, 사탄, 마귀, 귀신 앞에서, 원수의 목전 앞에서 상을 베푸시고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신다, 그 말인 것입니다. 세 번째, 가장 행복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여러분, 외칠 때 화답, 응답해 주시는 분이 있으면 행복한 거예요. 시편 구십일 편 오늘 십오 절 본문에 보니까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여기 보니까 간구라고 하는 표현을 썼습니다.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르짖어 기도해야 돼요. 기도할 때 내가 간절히 기도하지 않으면 응답이 속히 여러분이요 다가오지 않는 것입니다. 물에 빠진 사람이 격식 따질 필요가 뭐가 있겠어요? 여보세요, 거기 사람이 지나가는 사람이 있거들랑 신사 숙녀 중에 힘이 있는 신사가 와서 옷을 벗고 그리고 이제 신발을 잘 옆에다가 가지런히 해놓고 난 다음에 죽어가고 있는 나를 좀 들어와서 건져주세요, 이렇게 할 사람이 어디 있냐 그 말이에요. 급한데 사람 살려 이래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그렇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정말 나 좀 살려주세요. 예수 이름으로 정말 기도합니다. 나 좀 살려주세요. 할렐루야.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크고 비밀한 일을 너에게 보여주리라. 주여 나를 살려주세요. 주여 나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주여 나를 건져주세요. 주여 나를 치료하여 주세요. 응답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부르짖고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하세요. 여러분이 잘 아는 누가복음 십구 장에 나오는 불의한 재판관에게 간절히 매달린 무명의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이 과부는 가진 것이 없었어요. 일찍이 남편을 잃어버렸어요. 정말 홀홀단신 여이고 생활이 어렵습니다. 억울한 일을 거기까지 당했어요. 그런 재판할 비용이 없습니다. 할 수 있는 일이라고 하는 것은 재판장 앞에 가서 억울함을 호소하는 일인데 들어주질 않습니다. 그래서 재판장 집에 어딘가 알아가지고 가서 아침에 재판장이 출근할 때, 재판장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재판장님이야 내가 억울한 일을 당했나이다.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웬 이상한 사람이 아침부터 와서 이렇게 시끄럽게 하느냐? 볼일 없다. 비켜라. 재판장이 첫날은 그냥 못 들은 체하고 갑니다. 가서 이를 보고 업무를 마치고 나오는데 그 청사 앞에서 또 기다렸다가, 재판장님이여 나를 살려주세요. 나 억울합니다. 정말 불쌍히 여겨주세요. 내가 너무나 억울하다니까요. 간절히 간절히 또 부르짖습니다. 아, 그날 당해보니까 기가 막혀. 창피스럽기도 하고 너무너무 힘들어. 아이고 번거롭기 짝이 없다. 근데 그 정도 됐으면 기다려야 할 텐데 기다리지도 않습니다. 그 이튿날 또 갑니다. 아침에 재판장님 불쌍히 여겨주세요. 숨 넘어가리만큼 간절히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이제는 청사에 안 올 줄 알았어요. 퇴근길에 안 오는가 했더니 벌써 집 앞에 또 왔네. 재판장님 불쌍히 여겨주세요.
아이고, 내가 번거로워서 못 살겠다. 저 사람 와서 무슨 얘기인지 좀 들어보자. 그래서 억울함을 해결해 줬다는 얘기가 여러분 성경에 있습니다. 너희도 기도는 이렇게 하라 하시면서 배워주신 말씀. 아무 백도 없고 힘도 없는 과부도 그렇게 부르짖어 기도하니까 마음이 강팍하고 고집스러웠던 불의한 재판장도 마음을 감동돼서 가마를 연출하여 돌이키는데, 우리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 응답하지 않겠냐 그 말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육 절 칠 절도 말씀하십니다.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원한을 들어주지 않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부르짖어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보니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가 너에게 보여주리라. 히스기야 왕 잘 아시지요? 선지자의 이사야 선지자의 경고를 받았으면 당신을 맞지 않아서 세상을 떠날 것입니다. 이때 히스기야 왕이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통곡하며 간절히 기도하기를, 하나님, 내가 어떻게 주님을 섬겼는지 아시지 않습니까? 나를 좀 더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다고 하면 과거의 진실과 공의로 일한 것처럼 그렇게 생명 연장만 시켜주시면 내가 그렇게 일하겠나이다. 벽에 얼굴을 대고 눈물을 흘리며 성전을 향하여 간절히 부르짖고 부르짖고 부르짖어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감동을 잡수셨습니다. 이사야를 부르셨습니다. 이사야야, 십오 년을 더 살게 해줘야 되겠다. 더 산다고 해서 말해주라. 할렐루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에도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너희는 구하라. 그러면 내가 시행하리라. 할렐루야. 마지막 네 번째, 가장 행복한 사람이 누구예요? 만족하게 해줄 수 있는 분을 알고 있는 사람, 그리고 구원을 베풀어주는 그러한 분을 알고 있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인데, 누가 과연 우리를 장수하게 만들고 만족하게 만들며 누가 과연 우리를 구원시키느냐 그 말입니다. 오늘 시편 구십일 편 십육 절은 말합니다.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여주리라. 할렐루야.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여주리라. 그리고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데 장수의 복까지도 내려주시겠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는 주님의 백성들에게 장수의 복을 물론 넉넉한 구원받게 해주시는 이러한 축복을 받은 사람이 행복한 사람 아니겠어요?
신명기 삼십 장 이십 절에 네 하나님 야훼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시니. 할렐루야. 그러나 우리가 오래 산다고 하는 것이 참된 의미는 그 이 세상에서 오래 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저 세상에서, 저 천국에서 영원히 주님과 함께 사는 것, 이게 가장 큰 의미의 축복 아니겠어요? 거기가 우리의 고향이에요. 고향에 가서 저 천국에서 눈물도 앓는 것도 곡하는 것도 탄식하는 것도 없습니다. 괴로움도 없고 질병도 없고 사망도 없는 그 좋은 천국에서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정말 그 신천신지 영원한 아름다운 영생의 나라에서 수억만 년 더불어 오래오래 사는 이 축복, 오늘 우리 윤석자 권사님께서 오십일 세에 사랑하는 아들을 천국에 보내드리고 그리고 이렇게 오셨는데, 완전히 이제 오셨는데 권사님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습니까? 사랑하는 남편을 잃어버리셨습니까? 사랑하는 아내를 잃으셨습니까? 사랑하는 아들, 딸들을 잃으셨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이 곁에 두었던 그러한 그분을 잃었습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 땅이라고 하는 것은 잠깐 눈 깜짝할 사이에 유수같이 땅에 세월이 흘러버리지만 주님의 나라는 영원 무궁하여 수억만 년 더불어 오래오래 사는 영생의 그 천국의 나라에 가는 것이 우리의 목적 아니겠느냐 그 말입니다. 거기가 우리의 고향입니다. 고향 가서 저 천국에서도 눈물도 없고 근심도 없고 걱정도 없고 고통도 없고 괴로움도 없고 질병도 사망도 없는 아주 밝고 맑고 환한 주와 더불어 생명과실을 먹으면서 아름답게 이 땅에서 헌신하고 수고한 사람들에게 눈물을 닦으시면서 내 사랑하는 종아, 내 사랑하는 아들아, 내 사랑하는 딸들아, 그동안 나를 위해서 얼마나 고생 많이 했으며 얼마나 수고 많이 했느냐, 이제는 나와 함께 먹고 마시며 쉼을 갖고 영원히 행복한 삶을 살거라. 할렐루야. 돌아갈 내 고향, 우리 하늘나라. 여러분, 우리의 고향으로 앞서거니 뒤서거니 갈 것입니다. 그때까지 우리가 이 세상에서 예수를 잘 믿고 영혼이 잘 됨같이 범사가 잘 되고 강건케 되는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주님의 귀한 일꾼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힘써 주님을 위해서 사랑을 베푸십시오. 열심히 열심히 하나님께 헌신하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열심히 영원구령에 매진하시기를 바랍니다.
열심히 세계 선교의 일익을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구제하며 예수 사랑 실천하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만족해 하시며 구원도 받게 하시고 창세복도 받게 하시고 금세하심 대세 복락의 축복을 받게 만들어 주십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아니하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는 영원히 삽니다. 영원히 삽니다. 영원히 삽니다. 이 땅은 잠깐 지나가는 나그네와 행인에 불과합니다. 한 가지 말씀드리고 마칩니다. 대전도자였던 무디 목사님 임종을 앞두고 남긴 귀한 말씀이 있습니다. 모인 친구들에게 이와 같이 말합니다. 어느 날 신문에 노스필드에 무디가 죽었다고 하는 기사를 읽거든 친구들이여, 그것을 다 믿지 마세요. 그때는 지금의 나보다 이 땅에 있는 것보다 더 확실하게 살아있을 겁니다. 흙으로 지은 옛집 이곳에서 벗어나서 더 높고 영원한 집, 하나님이 지으신 집, 영원한 집, 죄악이 접근하지 못하고 더러움이 임하지 않는 영광스러운 몸을 입고 더 높은 곳에 있을 것입니다. 내 육신은 천팔백삼십칠 년에 태어났지만 내 영혼은 천팔백오십육 년에 거듭났습니다. 육신은 죽을 것이나 성령으로 난 것은 영원히 살 것인즉 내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거들랑 절대 울지 마세요. 난 거기 없습니다. 이미 나는 영원한 천국에서 주와 더불어 밝고 맑고 환하게 영생의 삶을 살고 있을 것입니다. 소천하시기 직전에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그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내가 세상을 떠나지만 천국이 내 앞에 열렸습니다. 이것이 죽음이라면 얼마나 아름다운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십니다. 나는 이제 가야만 합니다. 가족들이여, 친구들이여, 슬퍼할 때 슬퍼하지 말라고 그렇게 전해주십시오. 이것이 나의 승리요, 오늘이 나의 대관식 날입니다. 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날입니까? 그날을 손꼽아 기다립니다. 여러분들 나를 향하여 박수해 주시고 찬송을 불러주세요. 할렐루야. 영광 가운데 주님 앞에 부름을 받고 저 천국에 안기신 그 이제 무디 목사님, 여러분, 여러분의 마지막 날이 영광스러운 대관식, 면류관을 쓰는 날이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이 구원의 은혜를 늘 감사하면서 여러분 살아가세요. 하나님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구원해 주시고 저주와 절망과 질병과 고통 가운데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영생 천국을 예비하여 주신 하나님께 눈물로 감사합니다 하면서 하루하루를 여러분 순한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순한 눈물을 흘리면서 아주 저 천국 바라면서 믿음 생활 잘하시고 이 땅에서도 주님 은혜 가운데 주님의 축복을 아주 많이 받고 정말 하나님께만 많이 영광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가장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계시고 그 아들 예수님이 내 구세주가 되시고 보혜사 성령님이 날 도와주셔서 오늘 성경에 있는 말씀처럼 여러분 모든 죄악과 저주와 질병과 죽음과 여러분의 절망에서 우리를 건져주실 수 있는 주님이 계시다고 하는 사실과 나가서 그의 이름만 부르면 응답을 해주시고 그리고 만족함을 주시고 구원받게 해주시고 장수의 복도 주시며 나가서 아주 밝고 맑고 환한 영원한 영생의 나라에 정말 가서 면류관의 주인공자가 되도록 저와 여러분을 이제 축복해 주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행복한 겁니다. 모두 다 이 행복감을 갖고 하루하루 멋지게 살아가는 여러분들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예수 이름을 주라 시인하기만 하면 아버지께 영광이 되게 하고 구원받게 하느니라. 우리가 우리가 죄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자기의 사랑을 확증 축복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